이 프롬프트 템플릿은 타깃 고객의 고민을 깊이 분석하여 해결책을 도출하고 이를 통해 맞춤형 마케팅 전략을 개발하여 고객 충성도와 비즈니스 성장을 촉진하는 도구입니다.
사십팔. 고객의 고민에 기반을 둔 판매 포인트 고려 프롬프트입니다. 어, 이 프롬프트는 판매 포인트를 내가 알기 위한 것이 목적이 되겠죠. 그 판매 포인트를 알기 위해서는 우리는 고객의 고민을 기반으로 해야 되겠죠. 그래서 고, 고객의 고민도 무엇인지를 이 프롬프트를 통해서 알 수가 있겠습니다. 네, 변수는 타겟, 타겟의 고민을 알아야 되겠죠. 그리고 우리가 제공하는 서비스, 이, 이 제공하는 서비스에 대해서 타겟이 가지고 있는 고민을 추출을 하고 그 고민에게 우리가 어떠한 판매 포인트를 어필을 할 것인지 그것을 에이아이에게 아이디어를 도출하라고 했습니다. 자, 변수는 그대로 여시고 변수는 우리에게 맞게끔 여시고 명령어들은 그대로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시면 됩니다. 뭐 고민을 열 가지 작성해야 되는데 뭐 스무 가지 하셔도 되겠고요. 유용성을 이렇게 점수로 평가해, 수치화해서 평가해 달라고 했습니다. 그리고 판매 포인트가 되겠죠. 특징 열 가지. 자, 타겟과 제공 서비스는 저희가 입력한 값이고요. 이 제공 서비스에 대해서 고객이 가지고 있는 고민을 열 가지 이렇게 나왔습니다. 자, 에이아이는 지금 팔십오 점으로 헬스 트레이닝 프로그램을 평가했습니다. 그 이유까지 나와 있고요. 이것을 기반으로 열 가지 판매 포인트, 자, 이런 맞춤형 트레이닝을 기획, 계획해서 제공해 보시라. 유연한 시간대 수업도 제공해 보시라. 그러니까 이 판매 포인트는 좀 다양하게 한 뭐 삼십 가지 이렇게 좀 다양하게 출력을 하는 게 더 낫겠죠. 저희는 지면 관계상 좀 작게 했습니다. 자, 이렇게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유용하게 활용해 보십시오.
실패하지 않는 방법이 궁금하신가요? 이십삼 년 삼천 명의 컨설팅에서 얻은 성공 비밀. 화면 아래 링크를 클릭해보세요.